봄의 계절 4월답게 아주 화창하고 포근하게 시작했습니다. 내일도 무척 포근한 날이 이어지겠는데요. 하지만 아침 기온은 내일도 10도를 밑돌아 일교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출퇴근길 여분의 옷으로 체온 유지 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낮 동안 역시 연무나 박무가 끼는 곳이 있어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주간 날씨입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한 차례 봄비가 지날 가능성이 있어서 앞으로의 기상 정보에 유의하셔야겠고요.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아 포근함 이어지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의 하늘 아주 깨끗합니다. 서울의 한낮 기온은 22도, 대구는 24도로 전국이 포근하겠습니다. 서부 경남권, 내일도 아침에 남해안과 일부 내륙 지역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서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창녕과 밀양, 내일도 한낮 기온 24도까지 오르겠고요. 아침 기온은 6도로 일교차가 매우 크겠습니다. 다음 부산권입니다. 역시 내일도 화창한 봄 햇살이 내리쬐겠고요. 한낮 기온도 22도 안팎으로 무척 포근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